어우, 야, 이비세비치. 야. 오, 야, 쿠냐. 쿠냐 해트트릭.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커스텀 미페로 가능해진 올미페 헤르타베를린 스쿼드인데요. 헤르타는 과거에 이동준 선수가 진출했던 분데스리가 팀으로 이번에 커스텀 미페로 올미페가 가능해졌습니다. 자, 오늘 메인 에너제틱 시즌 마테우스 쿠냐 선수인데요. 헤르타베를린 출신 공격수 선수로 이번에 에너제틱 시즌이 출시했습니다. 특성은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플레이메이커, 테크니컬 드리블 특성이 있고 능력치는 금카 기준으로 중거리슛 빼고는 전체적으로 140대를 보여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그리고 공격 자원에는 세비야에서 잘 나가고 있는 루케바키오 선수와 주인분이 무려 13강을 다신 딜로슨 선수와 이비세비치 선수가 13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후보에는 제르다르 선수도 현재 구하기 힘든 매물들이죠. 지금 이런 거 보시면 정말 귀한 매물들을 좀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커스텀 미페와 현역 미페 패치로 인해 이번에 요베티치, 이동준, 레킥, 미텔슈테트, 겐두지, 루케바키오 등이 헤르타 미페로 사용이 가능해졌고, 다만 이 팀이 조금 아쉽다면 지금 공격 자원은 최신 시즌들이 자주 나와서 좋은데 중앙 수비수 자원 쪽이 특수 시즌이 많이 출시를 안 해서 지금 보시면 레킥, 보야타, 업시즌과 베스트 월드컵 시즌들이죠. 특히 레킥 선수는 또 미페도 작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 수비 쪽으로는 조금 아쉬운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동준 선수도 헤르타 미페로 사용이 가능한데 시즌이 지금 보시면 K21, 21KB 시즌에서 특수 시즌이 멈춰 있어서 능력치가 지금 최신 시즌들 선수에 비해 낮기 때문에 주인분이 따로 구입을 안 하셔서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헤르타 베를린 페이스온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딜로스 선수 안 돼 있고요. 이비세비치 안 돼 있습니다. 루케바키오 잘 돼 있고, 겐두지, 그루이치, 미텔슈테트, 레킥, 보야타, 페카리크, 야르스테인, 보에치우스, 보아탱, 다리다, 네르다르, 마이어. 지금 보니까 한 3, 4명 빼고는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커스텀 미페로 구성된 올미페 헤르타베를린 스쿼드는 얼마나 성능이 좋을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오우, 야, 이비세비치 이렇다. 와, 야, 이비세비치 잘했다, 방금 거. 야, 뭐야. 야, 왜 개인기 체감이 좀 되네? 오, 야, 이비세비치 뭐야? 야, 각이 없는데 넣어버렸네?
야, 오, 야, 딜루스! <laughs> 됐다. 루케바키오를 몰아야지. 야, 세비야 최강 득점 루트. 야, <laughs> 이게 크로스식이나 ZW식 아니면 cutback식 되게 재밌네, 이 팀. 와, 연기 봐. <laughs> 야, 쿵야 드리블 뭐야? 오, 야, 쿵야! 야, 쿵야 해트트릭. <laughs> 미텔슈테트 가자. 야, 역시 24 토츠 크로스. 아, 야, 쿵야 포토트릭 했었구나.
쭈빼기.
아, 확실히 레킥이 성능이 딸려 지금 <laughs> 쓰기. 진짜 은졸라조차 못 따라가면 수비가 어떠자는 거야. <laughs> 내가 보기엔 레킥을 버릴 때가 좀 온 것 같아. <laughs> 제가 너무 아슬아슬하다.
어?
야, 지금 제르다르 봤거든? 수비가 안 되네. 아, 빨라. 그루이치하고, 오, 이비세비치! 이비세비치! 아, 확실히 섬세한 게 안 되네. 오, 야야! 야, 씨! <laughs> 더 좋은 데 갈 수 있을 것 같거라. 야, 루케바키오가 등딱이 한 번씩 돼도 이게. 그럴 줄 알았어. 난 도디시 왼발은 무조건 믿거든. 야? 나 처음 보는 애던데 완전. 아, 밑에 스테트가 토츠 가다 보니까 커버를 해줘 전체적으로. 아, 밑에 스테트 역시 왼쪽은 안 뚫려.
야, 타워밖에 성능 나오는 애가 없어가지고 돈 아까워. 야, 우리 왕장님! <laughs> 야, 보아텡 아웃사이드로 갔네? 야, 그냥 완전 제꼈다. 야, 얘 바로 24 토츠 크로스. 오, 보야타. <laughs> 보야타는 성능이 좀 나오네. 아, 이비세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마테우스 쿠냐? <laughs> 쿠냐 또 해트트릭. 자, 커스텀 미페로 가능해진 올미페 헤르타베를린 스쿼드였는데요. 일단 팀은 개인적으로 과거 시즌을 썼는데도 생각보다 성능이 좋았습니다. 의외로 이 딜로순이나 이비세비치 선수가 주인분이 13강을 달았는데 생각보다 성능이 좀 좋았어요. 특히 이비세비치 같은 경우는 이 120 안되는 속가여도 연계나 타겟 투를 엄청 잘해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골격만 좀 낮으면 완벽한 타겟터 느낌이었고, 이 딜로순 선수 같은 경우는 직접 찬스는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측면에서 사이드 찍는 맛이 좋았고, 특히 이 루케바키오, 쿠냐, ZD 때리는 맛도 좋기 때문에 cutback 플레이, ZD 플레이, 크로스 플레이 그런 공격 플레이를 좋아하신다면 이 헤르타베를린 생각보다 괜찮은 팀이 아닐까 싶고요. 다만 조금 아쉽다면 제가 걱정했던 이 센터백 보야타 선수는 오늘 좀 괜찮았는데 이 레키 선수가 확실히 업시즌 식하다 보니까 제가 세비야에서도 많이 쓰긴 했지만 지금 메타에서 조금 아슬아슬해요. 확실히 좀 잘 뚫릴 때도 있고 좀 얼타거나 좀 무거울 때가 있어요. 이 수비 부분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접하기 좀 어려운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메인 에너제틱 시즌 마테우스 쿠냐 선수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원톱, 공미 다 괜찮았습니다. 뭐 헤더툴, ZD툴 다 완벽한데 간혹가다 볼 튈 때가 좀 있어요. 드리블이 너무 부드러워서 그렇나? 약간 볼 간수할 때 제가 의도치 않게 공을 이상한 데에 튀거나 이상한 데에 배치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좀 뺏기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거 제외하고는 진짜 5성 개인기 쓰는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퍼터치다 해도 깔끔해가지고 저는 이 팀에서 만약에 이비세비치가 없다면 이비세비치 대신 원톱을 세워도 되고 아니면 윙어도 세워도 돼요. 그 정도로 멀티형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마테우스 쿠냐, 헤르타베를린, 울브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뭐 여러 군데 팀에서 다용도로 사용해도 정말 괜찮은 공격수가 아닐까 싶네요. 진짜 완벽했어.
다음은 개인적으로 제가 진짜 좋아했던 선수 루케바키오 선수. 이 선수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왼발이 진짜 힘든 각 있잖아요. 오른쪽 사이드에서 진짜 어려운 각도, 그냥 거기서 ZD 때려도 들어가요. 그 정도로 진짜 역발 ZD는 끝내주기 좋고, 그리고 포터치다에도 이 루케바키오가 187이에요. 의외로 크죠. 그만큼 등지기 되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1대1 침투할 때 등지면서 찬스를 만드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 선수도 솔직히 약발이 좀 안 좋지만 쿠냐만큼 성능이 나왔던 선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텔슈테트, 이 팀을 하면서 수비적인 부분이 좀 아쉬웠는데 미텔슈테트가 그냥 왼쪽하고 이 레키짜리 다 커버했어요. 정말 그 정도로 수비적인 부분 뛰어나고, 그리고 미텔슈테트 크로스, 그냥 택배 크로스 정도로 정확하게 가기 때문에 이 팀은 진짜 크로스나 윙플레이, cutback 플레이 그 정도로 극대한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커스텀 미페로 가능해진 올미페 헤르타 베를린 스쿼드였습니다.